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븐나이츠의 박네입니다. 자, 오늘 이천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일, 그러니까 이천십육 년의 마지막 날이죠. 네, 물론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실 때는 이천십칠 년 일월 일일 첫날일 수도 있어요. 네, 아니면 그 이후라던가. 네, 그래서 오늘은 약간 특이하게 어떤 것을 준비했냐면, 자, 세븐나이츠만 하시는 저와 저를 비롯해 아무튼 여러분들도 세븐나이츠나 집에서만 계시는 분들이 있길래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세븐나이츠에서 이천십육 년 십칠 년, 아, 이천십육 년, 뭐냐, 이천십육 년의 마지막 일몰과, 아, 일출, 일출, 일몰과, 네, 이천십칠 년의 일출을 저와 같이 한번 볼 건데, 물론 달이 지는 거, 월몰과 월출, 일출과 일몰 저와 같이 한번 감상해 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바로 가볼 건데, 여러분들은 그냥 이 동영상 앞에서만 보시면 됩니다. 제가 해와 달을 천천히 꺼내고 집어넣을 겁니다. 자, 일단 이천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일 세븐나이츠의 해, 네, 태양이 지는 모습을 제가 태양이 지고, 네, 달이 뜨는 걸 보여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갑니다. 네, 여러분들이 앞에 보이는 악마의 지배자 크리스, 세븐나이츠의 각성 영웅이죠. 이 친구가 이천십육 년의 일출과, 아, 일몰과, 네, 이천십육 년의 마지막 월출을 보여줄 것입니다. 즉, 해를 지게 하고 달을 떠오르게 할 텐데, 자, 이 크리스의 각성기를 보시면 태양이 있다가 달로 월식을 시킵니다. 즉, 태양과 달이 존재한다는 거죠. 자, 그럼 바로 갑니다. 이렇게 태양이 사라졌죠. 그러면 이천십육 년의 마지막 태양이 지고 이천십육 년의 마지막 달이 떠올랐습니다. 자, 다시 보도록 하죠. 어떻게 하는가? 달이 되었습니다. 네. 마, 여러분들은 지금 세븐나이츠에서 이천십육 년 마지막 태양이 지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네, 그러면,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느냐? 보통 우리 지금 실제로 봐도 달이 떠오르면 제야의 종을 치고 달이 물러나고 태양이 뜨죠. 자, 그러면 이 제야의, 제야의 종 어떻게 하느냐? 우리 위대하신 세븐나이츠가 제야의 종이 치는 걸 구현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봐보도록 하죠. 자, 여기 이 아름다운 파괴의 성녀 카린이 있습니다. 세븐나이츠의 주인공격인 친구죠. 자, 이 친구가 어떻게 종을 치냐면 여기 각성기를 하면 종소리가 납니다. 즉, 이건 제야의 <laughs> 종입니다. 네. 여러분들이 물론 이천십육 년 열두 시, 아니 뭐라고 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제야의 종을 들으실 건데, 자, 그러면 저와 같이 세븐나이츠에서 제야의 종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바로 제야의 종 한번 들어보도록 합시다.
세계의 빛을 밝힐 천상의
자, 이렇게 카린이 춤을 추면서 종소리가 납니다.
네, 종소리가 울렸습니다. 네. 즉 이천십칠 년 일월 일일이 되었습니다. 네. 저처럼 진짜 티비로만 제야의 종을 듣는데 여러분도 한번 휴대폰으로 세븐나이츠로 제야의 종소리 한 번 더 들어보시죠.
세계의 빛을 세상의 힘이요.
빨리 소원 비세요. 네. 자, 들립니다. 제야의 종 칩니다.
축복을 내려주소서.
아름답군요. 자, 이렇게 제야의 종까지 구현이 됐고요. 그러면 제야의 종이 쳤으니까 이제 뭐냐? 달이 지고 해가 떠야죠. 자, 일단 달이 지는 표현 세븐나이츠가 전부 다 구현했어요. 노린 것 같아요. 자, 그럼 바로 마지막 달이 지는 월몰을 한번 보도록 하죠. 바로 갑니다. 자, 세븐나이츠가 어떻게 월몰을 하느냐? 여러분 앞에 지금 나이트 크로우 단장인 테오가 있죠. 네, 세븐나이츠 세계관 최강자가 달을 부셔버립니다. 즉, 달을 지게 하죠. 자, 그러면 바로 이 스승 어떻게 달을 지게 하는가 보도록 하죠. 바로 갑니다. 자, 이천십육 년, 즉 이천십칠 년의 첫 달이 지고 있습니다. 와, 엄청나게 영광스럽습니다. 네. 참고로 제자도 달을 지게 합니다. 자, 이 에이스도 스승을 따라서 이천십칠 년의 첫 달을 지게 합니다. 자, 바로 이렇게. 아, 이게 아니구나. 잠깐만요. 실수했어요. 나가. 다시. 네, 여러분들 방금 거 보지 못한 겁니다. 자, 이렇게 달빛을 배서 이천십칠 년의 첫 달을 지게 합니다. 이렇게. 야, 이렇게 여러분들은 지금 이천십칠 년의 첫 달이 지게 된 것을 봤습니다. 네, 그 다음 우리들이 기다리는 이천십칠 년의 첫 해가 뜨는 일출을 봐야죠. 자, 그러면 바로 봐보도록 하죠. 자, 세븐나이츠가 엄청나게 위대해서 모든 게 다 세븐나이츠에 있습니다. 영웅들이. 자, 이 연희가 우리 앞에 운석, 아니 태양을 떨굴 겁니다. 자, 이렇게 종말의 영면을 쓰면 연희가 이쁘죠. 네, 아무튼 이제 태양이 뜹니다. 네, 여러분 이천십칠 년 정유를, 아, 정유년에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물론 설날에도 새해 복을 많이 받아야죠. 네, 여러분들 다시 병신년이 가고 정유, 아니, 정유년이 다시 찾아왔습니다.
모두
와, 이 아름다운 모습을 보십시오. 네, 차라리 독도 가서 일출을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영원.
네, 지- <laughs> 자, 그러면 이천십육 년 병신년 잘 지내시고, 네, <laughs> 욕 아닙니다. 이천이십, 이천십칠 년 정유, 아니, 정유년도 한번 보람차게 저처럼 재밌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네, 지금까지 이천십육 년 마지막 영상인 박넴이었고, 저 그러면 다른, 다음 <laughs> 영상에서는 이천십칠 년 정유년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